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리 로뎀나무 교회를 섬기고 있는 라성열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꿈꾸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꿈이 있는 백성은 안 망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나 처절한 슬픔의 역사, 고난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제 삼십육 년 육이오를 거친 이 고통 속에, 잿더미 속에서 불과 칠십 년 만에 이렇게 세계 강국이 일어난 것은 우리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가난을 물려줄 수 없다. 이 꿈을 우리 앞에 세대들이 가지셨고 그 꿈이 우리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꿈을 꿔야 됩니다. 꿈을 꿔야 꿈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야곱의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야곱은 억울하게 차남이 됐습니다. 형이 나올 때 쌍둥이였는데 형의 발을 잡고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일 초도 차이 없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동생입니다. 힘도 모자랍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많은 재산보다 하나님의 축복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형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사고 결국 어머니와 공모해서 형이 받을 축복 기도를 받은 후에 그는 형의 미움을 받아 외갓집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하란으로 가던 중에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잠이 들었는데 그때 놀라운 꿈을 꾸게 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내려옵니다. 천사들이 오락내리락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야곱아, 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놓은 사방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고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큰 떼를 이끌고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야곱은 그 꿈을 의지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야곱의 꿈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야 됩니다. 우리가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나타내기를 원한다면 신령한 은혜의 세계에 있어야 됩니다. 또한 사닥다리의 꿈을 꿨습니다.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하늘나라 기술진들이 얼마나, 그리고 하늘나라 기술진들 뿐만 아니라 하늘나라 재료가 얼마나 좋은 게 많은 게 달랑 사닥다리 하나일까? 사닥다리는요, 한 열 살만 돼도 만들 수 있는 단순한 도구입니다. 근데 왜 하필 그걸 하나님이 보여줬을까?
그러다가 아, 이것이 에스컬레이터가 아니라 사닥다리라고 하는 사실을 보면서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그것은 사닥다리는 못 올라갈 것을 올라가게 한다는 거예요. 야곱이 차남이잖아요. 장남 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를 올려주겠다. 축복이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사닥다리는 내가 올라가야 돼요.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야곱에게 너는 큰 축복, 큰 때를 이루고 돌아오는 그 축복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네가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한 단계씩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꿈은 성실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또 하나는요, 사닥다리는 올라갈수록 바짝 엎드려야 됩니다. 내가 이만큼 올라왔다 큰 소리 치게 되는 날에는 잘못하면 추락합니다. 올라갈수록 낮아지는 것. 우리 성도들은요, 잘 될수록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이 높여줄수록 더 낮아져야 됩니다. 바로 사닥다리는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꿈을 꾸고 야곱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한다. 거룩한 두려움 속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하고 그렇게 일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십 년 후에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환경과 여건, 사회가 어려워질수록, 교회가 힘들어질수록 우리는 꿈을 꿔야 됩니다. 큰 꿈을, 위대한 꿈을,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부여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달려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